안녕하세요. 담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포천시 가산면 정교리에 위치한 매매물건입니다. 본 물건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, 농업진흥구역이며 토지면적 803.13평, 건물면적 183.3평으로 건축물용도는 동식물 관련 시설, 버섯재배사입니다. 건물은 두 개동으로 제1동 면적은 92.55평, 제2동 면적은 90.75평으로 합계 183.3평이며 건물의 높이는 7.8m입니다. 본 매매물건의 가격은 토지 및 건물을 합산하여 15억 원입니다. 본 매매물건은 2차선 도로에서 230m 내 위치하며 고모사거리에서 2.6km, 진목사거리에서 4km, 서울IC에서 8.1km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본 매매물건의 건물은 현재 용도 또는 김치 및 육가공 공장, 농업 관련 창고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매매 관련 자세한 문의는 031-541-3324 담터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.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